자, 최면은 어디에 진입해 들어가고 있는 중이래요? 어떤 시대인데요. 바로 더 널리 인정받고 사용되는 시대에 진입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에 발생한 어떤 한 사건, 어디에서 발생했냐면 주 정신병원에서 발생한 어떤 한 사건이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대요. 자, 어떤 의사가 젊은 여성을 살펴봤는데요. 20대 후반이고요. 몇 달 더 전에 떨어진 적이 있대요. 의자에서. 근데 뭐인 것인 양 보였대요? 다친 것인 양 보였대요. 척추를. 그 결과 뭐를 초래하면서? 마비를 초래하면서 다친 것인 양 보였답니다. 이거 가정법 쓰는 거 아시죠? 실제로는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다친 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등에. 의사들이 생각했어요. 아, 요 넘어진 것이 심각하지 않았었구나. 그럼 의사들이 생각했어요. 그럼 이 마비는 뭐냐? 이거 그냥 정신적인 거다. 마침내 의사들은 추론했어요. 생각했어요. 이게 뭐죠? 최면. 아까 제가 마취라 그랬나요? 최면이라고 했죠? 예. 최면이 어쩌면 그녀를 도와줄지도 모르겠다. 최면. 그래서 최면 술사를 불러들였어요. 그래서 그 최면술사가 이제 그녀를 일단 최면 상태에 빠뜨렸습니다. 무아지경. 그래서 그 최면술사가 그녀에게 뭐라고 말했냐면, 당신은 걸을 수 있어요. 이 방을 건너 걸을 수가 있어요. 이 지팡이 가지고 침대 근처에서.
비록 몇 달 동안 침대에 누워 있었던 것 때문에 지금 몸이 매우 약했음에도 불구하고 방을 지나갈 수 있었어요. 그런 다음 이 최면술사가 또 이 여자에게 이번엔 뭐라고 말했냐면 당신은 걸을 수 있어요. 두 명의 간호사의 도움을 받으면. 이번에도 시키는 대로 했어요. 말한 대로 했어요. 그렇게 3주 이내에 퇴원했어요. 그녀의 마비가 치료된 채, 이거 뭐죠? 예, 분사구문에 비동사의 ing는 생략할 수 있는 주절의 주어랑 다른 주어를 남겨준 독립분사구문이죠. 수고했습니다.